본 강좌에서 여러분께서 학습하실 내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엑셀 함수와 수식의 사용법을 어, 좀 더 잘 익혀서 회사의 업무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회-, 어, 강의 앞부분에서는 우리는 어, 함수의 수식을 다루고 익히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엑셀 워크시트에서 데이터를 빠르게 입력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또 함수 수식에서 특정 셀에 있는 값을 참조하고자 할 때 참조는 어떻게 작성이 되고 이러한 참조의 차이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이름 정의와 이 표를 이용해서 데이터의 정적인 범위, 동적인 범위의 차이를 살펴볼 거고요. 각각의 표의 표, 어, 구조적 참조를 활용해서 어떠한 셀의 번호를 직접 지정하지 않아도 데이터가 늘어나고 줄어나, 줄어드는 것에 따라서 특정한 배열을 전체적으로 구조적으로 참조하는 것, 하나의 셀을 참조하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라고 하는 사실들을 일단 먼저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엑셀 함수 수식이 수식이 사용할 때 어떠한 범위를 참조하는가라고 하는 개념을 충분히 익히시면 그럼 본격적으로 그때부터 이제, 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실질적으로 사용자의 이용 현황을 기준으로 통계를 낸 많이 사용한 함수들을 살펴볼 건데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무엇인가를 합계를 내고 평균을 내고 개수를 세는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sum과 average와 count 계통의 함수를 보게 될 텐데요. 단순히 우리가 함수의 수식만을 살펴보는 수업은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여러분께서 해당하는 함수의 수식을, 어, 익히신 후에 실질적으로 정말 어떠한 자료를 봤을 때 내가 원하는 목적에 맞게 해당하는 함수를 활용해서 수식을 작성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가장 헷갈려 하시는 어떠한 단일 계산과 배열 계산이라는 게 어떤 차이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um과 sum의 배열과 sum product, 그리고 매치의 배열과 index의 배열 같은 다양한 배열 상황을 보여드리면서 어떠한 계산이 한 번 일어나는 것과 배열 전체에서 반복 수행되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 값과 수식에서의 차이 같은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예정입니다. 또 이러한 계산, 집계를 하는데 단순히 합계를 내고 평균을 내고 개수를 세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데이터에 굉장히 복잡한 조건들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셀을, 어, 셀을 참조한다거나 이 셀을 참조하는데 정확하게 값이 정해져 있지 않는다거나 또는 함수 자체를 참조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함수로 계산한 값을 참조할 때, 또 값이 정해지지 않은 텍스트에 대해서 우리가 와일드카드로 처리된 부분들을 처리한다거나 또는 어떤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것, 아니면 여러 조건 중에서 특정 조건만 만족해도 괜찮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각각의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집계할 것인가, 어떻게 더하고 어떻게 평균 내고 어떻게 개수를 셀 것인가 라고 하는 실질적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조건이 여러 가지일 때 우리는 이러한 조건들을 동시에 만족하는, 이 다중 조건을 만족하는 것을 논리곱이라고 하는 형태로 사용하는 것이 엑셀의 함수 수식에서는 일반적인데요. 그래서 논리곱이란 어떤 개념이 있고 이것을 어떻게 실질적으로 사용하는지 여러 함수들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논리곱을 쓰는 어, 방법과 또 이로, 이것이 실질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사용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집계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가 되면 이것을 토대로 해서 날짜라던가 기간 그리고 여러 단위에 대해서 변환하고 이들 사이의 차이를 계산하는 것들을 연습할 것이고요. 그리고 텍스트 문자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find라던가 text, concatenate 같은 여러 함수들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역시 여러 가지 상황에서 내가 원하는 값만을 딱 가져오는 것들이 우리가 엑셀에서 자료를 처리할 때 정말 많이 하는 작업인데요. 이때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대표적인 세 가지의 함수가 있습니다. 브이룩업과 lookup과 그리고 index match라고 하는 대표적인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찾아오는 것들을 해당 함수들의 기본적인 사용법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자주 부딪히시는 어떠한 오류들, 또 이러한 오류가 왜 발생했고 어떻게 처리할 것이며, 또 여러분께서 하시다 보면 가장 마지막에 있는 데이터가 필요하다라던가 아니면 특정 단어를 포함하고 있는 경우에만 갖고 와야 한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루기 까다로운 어떠한 상황에서 원하는 자료를 어떻게 찾고 갖고 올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 어, 실습과 사례를 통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수업에서 다루고 있는 함수들을 모두 익히신다면 음, 엑셀이 가지고 있는 전체 함수에서 상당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함수에 대해서 충분히 다 통달하시는 거고요. 어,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여러분께서 하시고자 하는 업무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거의 모든 상황에서 이 수업에서 다루는 함수들만으로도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수식을 만들고 활용하시는 것이 얼마든지 자유자재로 가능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데이터의 입력부터 셀의 참조, 범위와 구조적 참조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